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일 다니엘 이백삼십일 후앰아이. 오늘은 무릎신학교 수강 신청이 있는 날입니다. 여러 가지 수강할 수 있는 과목들이 개설되고 또 시간들이 적절하게 잘 배치되어서 배우고 싶은 만큼 수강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합니다. 저는 영어와 소리능과 기독구를 신청했습니다. 앞으로 히브리어는 청강할 예정입니다. 또 곧 개설될 헬라어를 수강 신청하고 싶어서 여유를 남겨두었습니다. 새벽 네 시부터 시작되는 신학교는 아마 우리밖에 없을 겁니다. 세상 어느 신학교가, 아니 세상 어느 학교가 새벽 네 시에 수업을 시작한단 말입니까? 아버지, 이렇게 가르치는 선생님이 계셔서 감사합니다. 또 이렇게 배울 수 있는 시간과 기회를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열심히 참여하겠습니다. 더 많은 사람들이 우리 무릎신학교에 들어와서 마음껏 배우고 훈련받고 깨닫고 변화되어서 영혼 구원의 그 놀라운 일을 감당하는데 쓰임받도록 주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. 저를 방클로 인도하신 하나님, 더 많은 사람들 방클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